이어서 등반자 축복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등반자분들이 올라오실 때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름이랑 간단하게 소감.
네, 반갑습니다. 1학년 세돌 이성현입니다. 새로운 믿음의 공동체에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또한 새로 만날 GBS 순에서도 빨리 적응하고 잘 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2학년 김세린이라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4학년 세빛 장재영입니다. 잘 적응할 수 있게 기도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반갑습니다. 8학년 김대영입니다. 이렇게 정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 기쁘게 생각하고 여러분들을 통해 그리고 이 공동체를 통해 더욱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는 많은 경험들을 하게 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러면 다 함께 손을 뻗어서 사랑하는 자여로 축복하시겠습니다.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나 간구하네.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나 간구하노라.